레지오 훈화 시편 삼십일 편 맞습니까? 네. 자, 이것도 안 읽어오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거 좀 기, 길어요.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께 피신하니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의 의로움으로 저를 구하소서. 제게 당신의 귀를 기울이시고 어서 저를 구하소서. 이 몸 보호할 반석 되시고 저를 구원할 성체 되소서. 당신은 저의 바위, 저의 성체이시니 당신의 이름을 생각하시어 저를 이끌고 인도하소서. 또 중간 부분 좀 한번 읽어줄게요. 네. 저는 정녕 저는 많은 이들의 비방을 듣습니다. 사방에서 공포가 밀려듭니다. 저를 거슬러 그들이 함께 모의하여 제 목숨을 빼앗을 계교를 꾸밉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당신을 신뢰하며 당신은 저의 하느님 하고 아뢰입니다. 당신 손에 제 운명이 달렸으니 제 원수들과 박해자들의 손에서 저를 구원하소서. 마지막 부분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 충실한 이들아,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께서는 진실한 이들은 주님께서는 진실한 이들은 지켜주시나 거만하게 구는 자에게는 호되게 갚으신다. 주님께 희망을 두는 모든 이들아, 힘을 내어 마음을 굳세게 가져라. 이런 내용입니다. 보니까 중간에 이 시편의 저자가 고통을 받고 있는데 왜 고통을 받고 있느냐? 원수들이 시편의 저자를 비방하고, 그러니까 험담하고, 예, 뒤에 가서 이상한 소리하고, 그리고 또 시편 저자를 죽이려고 모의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그 내용이 이 시편에 담겨져 있어요. 누군가가 나, 나를 험담하고 나한테 망신 주려고 하고 또, 또 나를 막 죽이려고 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일 번 똑같이 갚아준다. 이 번 나도 더 험담을 더 많이 한다. 삼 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시편의 저자처럼 기도한다. 몇 번입니까? 뻥치시네. 어디서 뻥을 칩니까? 에? 에? 삼 번이요? 신부님한테 거짓말하면 삼 년 동안 재수가 없어요. 어디서 뻥을 치고 그래.
똑같이 똑같이 험담하잖아요. 안 그래요? 네. 이 시편의 저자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신앙인에게 피신처는 똑같은 악을 저질러서 내가 되갚아주는 게 신앙인에게 피신처가 아니라 내가 억울하고 내가 고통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느님 안에 머무는 거, 이게 신앙인에게 피신처인 겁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니까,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느님께 참 인간적인 방법으로 봐서는 미련해 보이지만, 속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을 선택하는 것, 이게 신앙인의 피신처입니다. 시편이 오늘 우리에게 이걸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다 보면 단원들과 여러 가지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마찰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보통 믿음이 없는 레지오 단원들은 어떻게 합니까? 회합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탈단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밖에 나가서 떠들어댑니다. 예. 우리는 이런 방법을 피신처로 삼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그죠? 우리들의 피신처는 하나님 안에 있다. 성모님도 예수님이 잉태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비방을 많이 들었겠죠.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 경험상으로 생각해 본다면, 그죠? 그때 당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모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말씀을 곰곰이 되새기시고 하나님의 은총 안에 계속해서 머무르려는 그 방법을 선택하셨죠. 하느님을 피신처로 삼으신 분이 성모님이세요. 레지오 단원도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사람들과의 갈등, 어려움이 있을 때 하느님을 피신처로 삼고 주님 안에 머무는 것을 더더욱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이 레지오 단원이 배워야 할 모습이겠죠. 그래서 이번 일주일 동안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시면서 속상한 일, 힘든 일, 어려운 일, 억울한 일, 환장해서 죽을 것 같은 일, 이런 일 벌어질 때마다 여러분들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그 악한 방법을 나의 피신처로 삼지 마시고 이 시편의 고백처럼 하느님을 나의 피신처로 삼으십시오. 그럴 때마다 성체 앞에 머무르는 레지오 단원이 되려, 되려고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훈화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일어나십시오.